여기는 멕시코만으로 내려가는 길목에 리오그란데 강과 접경 지역입니다. 저 건너편이 멕시코고요. 이 다리가 미국과 멕시코 리오그란데 강을 연결해주는 다리입니다. 뭐 이런 검문소들이 리오그란데 강마다 접경 도시마다 다 있겠죠. 접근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었는데 다행히 오늘 지금 좋은 이렇게 걸어서 리오그란데 강 바로 아래까지 가볼 수 있는 데가 있어서 다행입니다. 가다가 중간에 잠시 서서 접경 도시 분위기를 한번 좀 보고 또 저의 바람은 리오그란데 강 가까이 한번 가보는 거였었는데 좀 분위기가 좀 어수선하긴 합니다만은 차를 저 언덕바지에다 놔두고 강가에까지 한번 갈게요. 저기가 지금 뭐 차가 지나가긴 하는데 바로 여기 숲을 건너편에는 미국 검문소가 있고 그렇습니다. 저쪽 건너편에는 Welcome to Mexico 해가지고 큰 간판이 있고 바로 오른쪽에 또 멕시코 출입국 관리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저 차는 아마 지금 멕시코 건너가는 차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궁금한 게 원래 카나다에는 trucker들, 그러니까 꼭 필수 통과를 하는 사람들은 지금도 통과를 시켜요. 근데 멕시코는 뭐 지금도 보시다시피 다리가 뭐 거의 한가하지 않습니까? 뭐 그렇다고 안 다니는 사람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저 위에도 지금 차가 한 대 가는데 어떤 사람은 가고 어떤 사람은 못 가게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아마 필수 인력들만 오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일반적인 자유여행객들은 다 금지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니면 군인이 지키고 있네. 아주 군인 찝차예요. 아주 M16까지 소총까지 메고 그러고 있습니다. 와, 저 밑에 다리 밑에는 저게 박쥐인지 새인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. 뭐 시비는 걸지 않네요. 그냥 저 망원경 지고 저기 보세요. Yeah. Do I have to buy the insurance go over there? Yeah, I have U.S. insurance anyway. Oh, I see. So this is open 24 hours, 7 days, right? Oh, very good. So it's about a $3 something else for the 3.50.
And $1
Oh, $1 for that one. Oh, for walking.
For walking, $1 and 3.50 vehicle.
Oh, that's nice.
Yes.
So I can go and coming back, right? Pay $1, right?
Yeah, $1 walking.
All right. That sounds great. I gotta do it. I gotta stay one night and do it tomorrow morning. Okay, good information. Thank you, sir. Thank you. Yeah. 아, 직원들 얘기로는 말이죠. 아, 도보로 걸어서 멕시코 갔다 오는 건 1불이래요. 그리고 자동차로 가면은 3불 50. 그리고 갔다가 올 수 있대요. 그리고 뭐 이 다리는 어떤 다리는 일찍 좀 closing 하는데 이 다리는 7일 24시간 오픈이래요. 그래서 anytime 갔다가 anytime 돌아올 수 있다고 그러네요. 한번 멕시코 한번 건너갔다 와야 되겠습니다. 네. 한번 1달러를 내고 수수료를 내고 다리를 건너서 멕시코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저는 멕시코 국경이 아직도 닫혀 있는 줄 알았는데 차량은 3불 50, 그리고 도보로 들어가면은 1불입니다. 그냥 우리 이 집사람은 저 차에다 놔두고 혼자서 한번 잠시 멕시코에 도보로 들어갔다 한번 나와보도록 할게요. Okay, I pay the money right here.
$1?
Yeah, $1. And the passport? Oh. Just go?
Okay.
Oh, okay, just go. Okay. Yeah.
Thank you.
Thank you. 아, 그냥 1불만 내면은 그냥 여권도 안 보여주고 그냥 가네, 가라네. 아마 입국할 때 필요하겠죠. 지금 저 양반한테 1불을 내고 왔습니다. 차량은 3불 50. 하하. 오늘 또 도보로 한번 멕시코를 건너가 보겠습니다. 아, 저쪽에는 이제 차량으로 들어오는 데인 것 같아요. 아까 봤는데 쭉 줄 서가지고 뭐 검색하는 것 같은데 뭐 여느 검문소나 뭐 다를 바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마 제가 듣고 알기로는 이제 멕시코 가면은 저 국경에서 차를 갖고 가면은 insurance로 사야 되는 걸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카나다에서도 통과할 때 뭐 insurance고 나발이고 그냥 물어보질 않아요. 그냥 뭐 여권만 내고 그러면은 자동차는 뭐 이렇게 그 카메라로 다 찍어 놓기 때문에 인적사항들하고 또 그 차 갖고 나가는지 안 가는지만 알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그래서 도보로 한번 맛보기로 지금 International Bridge를 넘어서 아까 이 밑에서 찍었는데 바보같이 그걸 조금 알았더라면은 리오그란데 강을 넘어서 한번 가볼 건데 그랬습니다. 아, 저기가 지금 이제 다리 중앙인데 뭐 사람들이 저기서 또 안 가고 누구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. 뭐 장사꾼인가? 흥미진진합니다.
이제 다리를 다 건너서 이제 완전히 이 멕시코 방향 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저 문을 통과해서 그냥 걸어 들어왔어요. 저기 보면은 패스포드 그런 거 묻지도 않고 그냥 그 짐만, 백팩만 한번 스캐닝을 하고, 혹시 그 안에 제가 사과를 두 개를 넣어놨는데 걸어다니면서 좀 목마를 때 먹으려고 물어도 안 봐요. 보지도 않고 그냥 패스해서 어디 가냐 그래서 이 도시에서 뭐 한두 시간 구경하다가 다시 미국으로 갈 거다라고 했습니다. 뭐 여권도 안 보고 뭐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시내 한번 돌아다녀 보고요. 국경 도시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군인들이 총 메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. 멕시코에서도 그렇고 경찰들도 많고, 이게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참 그렇습니다. 저는 동양인이라고 또 카메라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저는 구경꾼이구나 싶어가지고 뭐라 그러진 않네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. 뭐 까짓거 보든지 말든지. <laughs> 그렇습니다. 저희 가서 그냥 또 안녕하세요 또 한번 하고 시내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네요. 조금 전에 총 메고 있던 아저씨들이 이 셀피는 찍어도 자, 그 뭡니까, 카메라로 딴 데는 찍지 말라고, 보호시설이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앞발 두 발 해가지고 설명을 들었는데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나는 찍어도 되는데 주변은 찍지 말아라. 뭐 그런데 다 찍었는데 어떻게. <laughs> 이게 미국 쪽에 있던 그 도시나 뭐 바로 강 건너 있는 도시나 다를 바는 없어요, 사실은. 근데 글자들이 뭐 전부 다 Spanish니까 조금 쫄긴 쪼네. 하여튼 이제 본격적으로 차를 가지고 멕시코를 넘어갈 때 대비를 해서 오늘 예행 연습을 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분위기도 좀 보고. 이쪽에서는 이제 Texas에서 놀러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물가가 멕시코가 더 싸니까, 그리고 또 미국 이쪽에 멕시코 출신이지만 또 시민권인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가 아무래도 좀 업이 발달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아이고, 좀 지저분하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좀 정겹습니다. 아, 저는 지금 여기 도시가 지금 뭔지도 모르고 지도를 펴보지도 않고 통과를 1불만 내면 국경을 건널 수 있다는 소식에 그냥 해 떨어지기 전에 한번 멕시코에 한번 들어왔다 나가보려고 왔습니다. 여기도 안경점이 있네요. 한번 물어볼까? 나 안경도 고쳐야 되는데. 아, 시민들이 또 노는 공원 근처인 것 같아요. 분위기 어수선하기는 꼭 뭐라 그럴까요? 우리 옛날 옛날에 제가 살던 시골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. 뭐 사람들, 여기 동양 사람들이 저 혼자밖에 없다 보니까 힐끔힐끔 보기도 하고 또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찍으니까 뭐하는 친구인가 하기도 하지만은 이 길거리 풍경을 좀 보세요. 아, 뭐 애들 개구장이들 보기 좋습니다. 여기 공원인 것 같아요. 뭐 북소리도 나고 좌판대도 있고 시끄럽습니다. 저는 사람들을 구경하는데 사람들이 또 저를 구경하고 뭐 보든지 말든지. 아, 뭐 여기 꼬맹이들 이 자동차도 빌려주기도 하고, 저쪽에는 또 뭐 바람 여가지고 애들 뭐 미끄럼틀 타기도 하는지. 여기는 완벽한 시골 마을의 공원 풍경입니다. 아, 코로나 바이러스는 다 어디 갔는지 여기 사람들은 멕시코도 상황이 안 좋을 텐데 뭐 공원이니까 뭐 이렇게 2m 정도는 다 떨어져 있겠지만은 그래도 뭐 다 풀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토요일날, 여기는 토요일날 저녁입니다. 그러니까 마침 휴일 저녁이기도 하고 또 날씨도 폭풍이 지나가고 난 뒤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몰려 나와 있네요. 참 보기 좋아요. 활력이 넘치는 곳입니다. 아이고, 애들 천지야. 우리나라에서 애들 보기가 힘들다고 그러던데 뉴스에 보니까. 저 꼬마 아가씨가 그냥 계속 자동차를 몰고 다니면서 저한테 관심을 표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도시 이름이 있나 한번 봅시다. 이게 제가 지도도 안 보고 그냥 급하게 도강을 해서 여기 이름이 뭐야? 아, 미구엘 알레마? 이게 무슨 말이죠? 미구엘 알레마? 미구엘은 미가엘이라는 뜻인데, 알레만? 이게 무슨 말이죠? 잘 모르겠네. 이 도시 이름인가? 아이고, 시끌벅적합니다.
<laughs> 누가 그러나 했더니 꼬맹이들이 저렇게 Just do it! Just do it! 아, 퍼포먼스 해주겠다. 야, come on. 여행을 무사히 마치고 지금 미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, excuse me. 저녁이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걸어서 여기 또 돈 내나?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겠습니다. 이 멕시코에서 또 미국으로 건너가는데 아우 시끄러. <laughs> 아우 시끄러. 30센트예요. 근데 5달러를 내니까 주머니에서 거스름돈을 거슬러 주는데 이게 뭐 얼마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처음 당해본 일이라. 도보로 가면 미국에서 건너올 때는 1불, 멕시코에서 미국 갈 때는 30센트를 미국 5달러를 내고 거스름돈을 받고 30센트를 내고 왔습니다. 이거 참. 오늘 그런대로 재밌는 하루였고요. 이제 해도 지나가고 그럴 무렵이라서 <laughs> 저 다리 건너에 있는 우리 집사람이 걱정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밤이 되면은 아무래도 그 낯선 동네에서 이렇게 눈에 띄잖아요. 여기 뭐 다 털어야 동양이 저 혼자밖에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낮에는 뭐 그런 대로 저도 배짱이 있지만 저녁에 또 누가 압니까? 또 총 맞을지. 저 전에 멕시코는 좀 조심해야 될 나라이고, 아까 또 오면서도 저를 위해서 북치고 나팔 불던 친구들에게 그냥 길거리 악사인 줄 알았어요. 쫓아와가지고 손을 내밀길래 아마 팁 달라는 얘기인 줄 알고 팁도 주고 왔습니다. 오늘 그나저나 저전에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일단 멕시코의 국경도시 파악을 좀 해보고 다음번 차를 가지고 넘어갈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재밌는 영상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도 오늘 처음 도보로 국경을 넘어보고 이게 시스템을 잘 모르니까 좀 어리둥절했지만은 막 그런 대로 재밌는 하루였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우리는 저 멕시코만에서 다시 뵙기를 바라면서 또 봬요. 바이바이. 아, 이제 미국도 이민국을 건너서 패스포트 보여주고 드디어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. 또 다시. 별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제 생각에는 <laughs> 앞으로 국경을 뭐 겁나게 들락날락 거려야 되는데 좀 배짱을 좀 가지고 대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뭐 제가 불법으로 담 넘어 다닌 사람이 아니니까 뭐 하란 대로 하면 되겠죠. 그래도 오늘 반가운 소식이 멕시코를 건너갈 수 있다고 하니까 참 좋네요. 이쪽에서 내려가면은 치와와라고 하는 동네예요. 말하자면 멕시코 주지요. 거기가 좀 위험해요. 제 생각엔 저쪽에 그 어디냐, LA 밑에 샌디에고 쪽으로 해서 바하 캘리포니아 쪽으로 내려가면 그쪽에 이제 미국 사람들이나 관광객들이 많이 이제 출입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는 좀 그래도 좀 나은데 이쪽에는 아무래도 이제 Texas의 그 산간 외진 곳이라 좀 걱정이 되네요. 어쨌든 간에 이제 멕시코 국경도 열리는 것 같은데 멕시코 다음에는 이제 벨리즈라고 하는 조그만한 또 나라예요. 칸쿤을 지나서 가면 있는데 거기도 이제 그 코랄, 그 산호초들이 아주 그림과 같은 또 도시고 영어를 또 쓰는 국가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이제 쭉 해서 중남미까지 또 국경이 열려 있는지 알 수가 없네요. 어쨌든 멕시코가 열려 있다니까 캐나다가 또 열어서 오늘 올여름에는 북극에 꼭 가야 되는데 <laughs> 캐나다도 지금 이제 들리는 소식에 미국에서 백신을 공급을 하고 있다니까 좀 빨리 좀 두 나라 간에 좀 국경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벌써 이제 어두컴컴해지고요. 이제 우리 마누라 찾아가지고 또 멕시코 마니로 달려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감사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